안녕하세요 다리스입니다 오늘 주제는 갑작스러운 해고 앞으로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해서 어, 같이 이제 생각을 해볼 텐데요. 왜 그러냐면 지금 이제 평균 수명이 늘어났잖아요. 100세 시대입니다. 어, 앞으로 저희 세대는 거의 절반 이상이 100세까지 아니 그 이상 살게 될 거예요. 그런데 어, 지금 이제 서울시에 살고 있는 사람의 평균 나이가 그러니까 몇살 정도 될것 같아요? 서울에 살고 있는 사람의 평균 나이 50세라고 해요. 점점 이제 고령화돼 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직장인들의 평균 은퇴 나이 놀랍게도 50이 안 된다고 해요. 근데 이렇게 은퇴하신 분들이 은퇴 준비, 노후 준비가 돼 있을까요? 어, 거의 절반 이상이 안돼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대부분 준비된 해고가 아니라 예고되지 않은 또 예상하지 않은 해고를 당하신 분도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이렇게 됐을 때 정말 막막하죠. 여러분들은 은퇴 준비, 노후 준비 돼 있으신가요? 만약에 없다면, 오늘 영상 보시면, 어, 마인드셋이나 또 방법을 찾는데 많이 도움이 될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고시원 킹님, 몇번뵈서 아실 것 같은데요. 오늘은 이제 고시원 얘기도 이제 하겠지만, 은퇴자 분들하고 이제 공감하시는 얘기도 좀 들어볼게요. 요번에 한그 고시원 킹님이 내신 책에 보면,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네. 이제 준비되지 않은 또 네. 예고되지 않은 이제 퇴직을 해서 네. 어, 앞으로 어떻게 먹고 살아야 되는지 막막하다는 얘기를 했었는데 네. 어땠어요 어때? 뭐 말씀 그대로 이제 막막했고요 음. 사실 은 이제 길을 잃었다 라고 표현하는게 좀 맞지 음. 않을까 싶어요 네. 한 직장을 7년 동안 뭐 월화수목금 음. 뭐 때로는 격주에 네. 뭐 회식에 야근에 음. 뭐 겨울철에 독감 주사를 맞고도 독감이 걸렸었어요. 음. 그렇게 면역력이 떨어질 만큼 피곤하게 일을 했다고 생각했는데, 음. 어, 회사는 나를 좀 평생 책임져 주지 않을까? 라는 음. 생각을 일하다가 하루 아침에 어, 회사를 그만두게 되면서 음. 어, 갈 길을 잃었을 때는 정말 뭐 막막했다라고 표현이 안될것같요 네, 정말 네. 낭떠러지 끝에 서 있는 기분일 거예요. 네. 평생 이제 직장 생활 하다가. 그냥, 이 밀림에, 정글에 떨어졌는데, 네. 여기를 해처하기가 너무 힘들죠. 한 네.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세상이기 때문에. 네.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도, 어, 그런 경험을 하게 될 때가 있어요. 제가 여기 이제 상담 오신 분들 중에, 50대도 있고, 60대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60대 이제 중후반 되신 분들은 이런 얘기를 하세요. 60대 중후반 정도 되면, 이제, 노후 준비해서, 여가도 보내고, 네. 어, 잘 이렇게 편하게 잘살줄 알았는데, 이제, 아직도 노동으로 사시는 거예요. 수익이 음. 없으시니까 그래서 네. 그분들이 이런 말씀을 하나 같이 하세요. 내 인생에서 내가 이렇게 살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다는 아, 거죠. 그런데 놀랍게도 음. 절반 이상이 네, 그런 삶을 이제 살아가는 거죠 60대에도 노동을 통해서 어, 생활비를 벌어야 되는. 그래서 이제 지금 그랬잖아요. 네. 내 영혼까지 갈아 넣어서 네. 직장에 모든 걸 이제 바쳤는데 맞아요. 나오는 아. 순간 네. 내가 가져나올 수 있는 거는 퇴직금 말고는 없는 음. 거죠. 없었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직장 생활도 물론 열심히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어, 내 은퇴 준비, 노후 준비도 직장 생활 백에다 바치지 말고 한 7, 8 0로 하고 20, 30%는 항상 인생이 막을 어떻게 살아야 될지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그때 이제 그렇게 힘들게 하시다가 네. 이제 고민도 많이 하고 막 스트레스 많이 받으실 텐데 네. 아내분하고 아내분께서 네. 제주도 제좀한달살기 한번 해보자 네. 라고 제안을 하셨다는데 네. 뭐, 그때 막 머리가 아프실 텐데 갈 마음이 생기셨나요? 아, 처음부터 그러지 않았고요. 네. 사실은 이제 뭐 그런 일이 있고 나서 사실은 저녁마다 혼자 나와서 뭐 생각도 많이 하고. 음, 그렇겠죠 이제 또 그때 당시에 아이, 아들이 이제 두 살이었는데 음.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고민하는 중간에 갑자기 아내가 이제 어, 제주도 한달 살기를 가보자. 음. 어, 어, 지금 말이 되느냐. 그이 상황에서 지금. 자리를 잡아야 되는데 그건 아닌 것 같다 음. 했는데요. 내 아내분이 어제 아내가 이제 그 지금이 아니면 네. 평생 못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 당시에 이제 맞벌이가 아니었나요? 네, 맞벌이었어요 너무 막막했겠네요. 맞아요. 그러니까 혼자 벌어서 해야 되는 음. 상황인데 이제 퇴직금 있는 부분으로 좀 음. 이렇게 있었지만 네. 그래서 결정을 아내 얘기 듣고. 음. 어, 하고, 이 숙박이랑 뭐 렌트카 정도만 알아보고, 네. 어, 바로 준비되는 대로 음. 한 달을 떠났습니다. 그렇구나. 네, 네, 네. 어떻게 지금 한달 음. 하면서 또, 네. 마음이 불편하니까, 머릿속이 복잡하니까, 네. 또 즐길 마음도 이렇게 여유는 없었을 것 같아요. 그죠? 어, 이왕 또 내려갔을 때는, 음. 어, 아내가 리플레시 하면서 음. 아예 지 새로운 공간에, 음. 모르는 사람들이 있는 공간에서 아예 처음부터 다시 생각하고 오자라는 말 때문에, 음. 한뭐3 주까지는 그래도 크게 뭐 생각 안 했는데 이제 올라오기 다시 서울로 올라오기 또 기간이 얼마 안 남으니까 음. 다시 그 시간으로 돌아가서 좀 막막한 부분들이 또 다시 생겼죠 또네네참 어, 이런 상황이 되면 그당시 아내분도 네 얼마나 막막했겠어요 그럼요 내 남편이 네 남편이 네. 이 실직을 되고 애는 음. 이제 어리고 네. 어 나이도 적지 않고. 네. 어, 본인도 어떤 솔루션도 없고. 네. 그렇지만 이제 밝게 그래도 내 남편 기살라고 음. 이렇게. 음. 네. 예, 그런 이제 한달 살기를 예, 제안해서 그래도 네. 좀리플시가 됐나 봐요. 음. 네. 그때 음. 제가 느낀 게, 음. 아, 이 시간에 대한 가족에 대한 소중함을 음. 다시 한번 깨닫고 온 계기가 된 거예요. 네. 네. 내가 네. 정말 힘들 때는. 남는 건 가족밖에 없어요. 아무리 아내하고 싸운다 해도 내가 병원에 있을 때 끝까지 옆에 지켜주는 건내 남편이고 내 아내니까 잘지내야 됩니다. 맞습니다. <laughs> 그러면 이제 그렇게 제주도 네. 이제 다녀와서 네. 이제 이 새로운 세상 이 밀림 정글에서 네. 이제 헤쳐가야 되는데 네. 어떻게 이제 밟아 나갔나요? 어, 그러니까 헤쳐나가는가요? 이제 그때까지도 사실은 제가 하고 싶은 대로에 대한 생각을 음. 좀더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네. 어, 경매를 경매요? 네, 해야지라는 생각이 음. 직장 다닐 때도 좀 있었어요. 그래서. 그렇죠. 일반적으로 이제 직장인들이 뭐 부동산 재테크 하면 경매 한번 해 볼까? 이런 생각들 많이 네네. 하시죠. 네. 맞아요. 음. 그래서 저도 경매를 해야지 하고 어, 교육을 듣고 네. 물건제도 직접 임장도 가 보고 음. 권리 분석도 해 보고 저 집이 지금 현재 네. 일산인데요. 네. 당시에는 뭐 새벽 기차 타고 울산까지도 공장 어, 네, 갔다 오고 여러 가지 일이 많았죠. 장게 열심히 하셨네. 네, 음. 왜냐면 이제 그거를 음. 해야 되겠다. 이건 음. 업으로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당시 이제 뭐 법원에 가서 입찰을 음. 하면 폐찰하고 돌아올 때만큼 허망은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직장인들이 이제 경매 학원 다니고 네. 뭐 이렇게 하면 네. 뭐 경매로 다들 돈 본다고 하니까 <laughs> 책도 보고 <laughs> 네. 유튜브도 보면 네. 뭐 네. 나도 이렇게 되지 않을까 하는데 네. 실제로 해보니까 어땠어요? 엄청 어렵고요. 음. 예, 뭐, 많은 사람들이, 뭐, 법원에 진짜 사람들이 있는 상황에서, 그때 제가 뭐, 90%를 넘게 썼어도 입찰가를, 네. 100%가 넘어가는 <laughs> 낙찰되니까, 네. 제가 낙찰을 받을 수도 없었어요. 음, 네. 그래요. 그럼 그런, 제주 갔다 와서 경매도 공부하고, 경매, 제뭐 실제로 입찰도 하시고, 네. 공부도 하고, 이런 기간이 얼마나 됐었어요? 기간은 뭐, 아주 길진 않았어요. 한, 음. 그때는 이 1년 좀안 되게 했었죠. 음. 그 어차피 제가, 어, 퇴직을 하고, 음. 어, 고시원 창업한 그 사이가 1년 정도를 제가 쉬었었거든요. 네. 그러면 그렇게 이제 1년 동안 뭔가 네. 결과가 나와있는데 안 나오고 하니까 굉장히 조바심이 났겠어요, 그때는? 그렇죠. 저보다 음. 이제 아내가 더 조바심이 났겠죠. 음. 근데 뭐, 저한테, 뭐 그런 표현을 최대 안 하려고 했지만 음. 제 스스로가 너무 아 이건 아닌 것 같다. 네. 경매를 해서 만약에 낙찰이 되었다고 해도 뭐 대출을 통해서 좀 시간이 지나면 시세 차익은 볼수 있더라도 네. 어 당장 현금으로는 그렇죠. 게 없잖아요. 그리가 이제 경매로 네. 보통 이제 싸게 사는 게 목표인 거잖아 요매 네. 단계. 근데 당장 어, 내한테 중요한 건 현금으로면 돼 생활비가 확보가안 되니까. 그렇죠. 네. 그러다가 이제 고시원으로 해야겠다고 이제 마음을 먹었는데, 네. 고시원이 이렇게 흔한 상품은 아니잖아. 요일반들이 접근하기에. 맞아요. 근데 어떻게 그쪽으로 접근하시게 된거요 부동산 관련, 경매 관련으로 보다가, 네. 저도 이제 유튜브를 이제 보고 봤었는데, 음, 네. 뭐, 알고리즘 때문에 음. 고시원이 딸려 들어온 거예요. 어, 근데 네, 제가 아니, 지금. 창업을 계속 하니까 네, 네, 네. 제가 이제 뭐 창업 컨설턴트 일도 같이 음. 하다 보니까, 제 경험에도 그렇고, 그거를 특강 오시는 분한테도 이제 확인을 음. 해보고 그러면, 고시원에 음. 관심을 갖는 분야는 딱 세, 분류로 나눠져요. 어떤 분 그게 어, 저처럼 처음에 취업을 하고 있다가 음. 창업으로 가는 케이스 하나. 음, 취업에서 창업. 네. 네. 경매와 공매, 경공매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 네. 그리고 부동산에 관심 많은 사람들이 음. 이 고시원 분야에 진입을 합니다. 음. 네. 그 이유는 어, 프로세스만 잘 갖춰두면 네. 어, 임대업과 가장 유사한 업이기 때문에 음. 그렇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음. 어찌보면 이제 내가 임차해서 하는 거지만 이제 일종의 이제 간접 그 건물주라는 느낌도 있고 네. 내가 사장인 거잖아요. 네네. 네. 어, 근데 이제 그 고시원을 보면 이런 이제 수익이 나온다고 해도 선뜻 네. 못하는 분들도 많이 있지 않아요? 이렇게 상담하시다 보면? 그럼요. 뭐열분 중에 다섯 분은 일단 이제 관심을 가지시다가 어 내가 할건좀 아닌 것 같다 하고 또 겁도 나고. 그분들이 두려하는건 정보 뭔가요? 정보가 없어요. 일단 정보. 네 정보가 없고. 주변에 이렇게 둘러보면, 뭐, 다른 업종을 하신다는 분들은 이제 뭐 지인들 많으실 텐데, 고시원을 한다는 자체에 대한 지인들은 많지 않고요. 음. 그리고 또, 고시원이 주는 키워드에 대한 고정관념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고정관념이죠? 고시원하면 좀 어두컴컴하고, 음. 좀 무서운 사람들 살것 같고, 네. 그런 부분들이 일단은, 어, 다른 업종보다는 음. 조금 이제 고정관념으로 선뜻 못 들어가는 부분들이 좀 있는 거죠. 음, 그렇군요. 네. 네, 그러면 우리 시청자분들이 또 궁금하실 것 같아요. 네. 어, 이거 하는데 물론 창업 비용이 얼마나 들었는지. 네. 그래서 이제 그럼 아까 그 생활비가 중요한데. 네. 그래서 생활비는 마련이 됐는지. 그래서 이제 네. 첫 번째 고시원을 시작을 했고. 네. 어, 저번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네. 지금 되게 좀 치울 것도 많고 음. 좀 오래된 구소방에 대한 고시원 인수 받아서 이제 석달째 될 때부터 생활비를 이제 만들었죠. 석달째. 네. 300이 좀 넘는 금액을 만들어 갔었고 음. 그렇게 지나면서 음. 이제 두 번째 고시원을 이제 음. 이동하게 됐죠. 그렇다되죠 그럼 이제 거기서 이제 네. 첫 번째 곳에서 이제 처음에 고생은 많았지만, 네. 아, 석 달째부터 이제 300만원, 비용 다 제하고, 네. 300만원에서 네. 현금으로 만들었지만, 네. 그게 이제 아주 뭐 풍족한 돈은 아니죠. 근데 이제 체조 생활비는 이제 되는 거죠. 맞아요. 아, 기회면서. 네. 네. 음. 그때 실례지만 창업비는 대략 얼마나? 그때 그렇군요? 이제 제가 1억 천. 1억 천. 네. 들었습니다. 1억 천으로 한300 이상의 이제 네. 순 이익을 만드신 거네요. 네. 근데 그 1억 천도 네. 적은 돈은 아니잖아요. 아니죠. 그, 네. 그 자금 어떻게 말해요? 제가 뭐 계속 저축하고 모은 음. 거와 와이프의 또 와이프가 또 젊었을 네. 때는 또 일을 했었으니까 음. 그피 같은 자금이었죠. 네. <laughs> 네. 음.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이제 자유인이 다 되고 싶잖아요. 네. 그럼 이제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이 되면 이제 자유인이 음. 첫 번째 조건이고. 네. 음. 근데 이 문제가 해결이 돼도, 어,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식당을 하는데. 네. 한 달에 천만 원씩 벌어요. 근데 그 자영업 중에 외식업 하신 분들 보면 아침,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자는 네. 시간 빼는 건 오로지 일을 하시거든요. 네. 심지어 명절에도 네. 주말도 없잖아요. 그래서 그분들은 이제 경제적 자유는 어느 정도 가져가지만 시간이 없죠. 네. 근데 지금 이거 고시원은 저번에도 말씀하셨을 때뭐 일주일에 한두 번? 네. 음, 정도 나가고 그만 하루에 일하는 시간이면 한 시간 정도 잡으면 되나요, 평균? 나갔다고 하면은 뭐 저는 이제 이모님도 지금 음. 부탁들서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뭐좀 문제 되는 부분 방에 대해서 뭐좀 치울거나 네. 뭐 그런 부분들만 한다면 그럴 수 있는데요 음. 오해는 없었으면 좋겠는 게뭐 고시원을 하면 뭐 무조건 한 시간이란다 음. 뭐 무조건 일주일에 두번 나가면 된다 이제 그건 아니고 네. 그 과정들을 거쳐서 지금 현재 그렇게 하고 그렇죠. 있다는 거좀알아주면될것 네, 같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네. 처음에는 진짜 어마어마하게 고생했죠, 그죠? 렇 그러면 어, 10시간도 일하고 뭐 그랬죠. 네, 하루 종일 일할 때도 있고. <laughs> 네. 근데 이제 이렇게 안정화 되는 데까지, 네. 이제 케이스 바이 케이스겠지만 네. 뭐, 일개월 끝날 수도 있지만, 3개월 이상은 봐야겠죠? 네, 3개월 정도는 어, 많은 네. 시간을 좀 하려 하죠. 야 네. 3개월 이상을 들어서 네. 이제 안정화, 시스템화를 네. 이제 해놓게 되면, 그때부터좀 시간적 자유를 이제 찾을 수가 있다는 네. 거죠. 네. 어, 이제 평생 직장 생활을 했었잖아요. 네. 근데, 직장할 때, 일요일 저녁 때 되면 월요일에 출근을 한 생각을 하게 되면, 네. 어때요? 일요일날 저녁부터 몸이 아파요. <웃음> <웃음> 그래요? <웃음> 네, 몸이 아프고, <laughs> 음, 어, 아무 생각이 없어지고 하얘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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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직장인분들이 아마 다 느끼는 분 아닐까 싶습니다. 저도 직장생활 11년 했는데, <laughs> 그렇죠. 예. 일요일 저녁 때 되면 네. 그게, 밥이 안 넘어가지 네, 않요 밥도 안넘어고 밥맛도 떨어지고, <laughs> 네. 잠도 안 와요. <웃음> <웃음> 내일 가면 <laughs> 네. 뭐 보고 해야 되고, 네. 아, 부장님한테 깨질 텐데, 네. 뭐, 또 이제 월요일 되면 또 회의 많이 하잖아요. 회의 업무성과 네. 아, 발표할 경우 어떻게 하지? 막 그냥 밤새도록 네. 그렇게 고민했던 게 생각이 나요. 네. 모든 직장인들의 공통점일 거라고 생각하는데, 근데 그렇게 평생을 살아가잖아요. <laughs> 그렇죠. 직장인도 진짜 힘든 네. 일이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나와서, 나와서 네. 이제 초기에는 마음고생도 많이 하고, 네. 뭐 경매하신다고 또 거의 한1년 가까이 를또허송세월 하시고. 네. 또 이제 고시원도 이제 지금은 이제 잘 되지만 초반엔 또 그냥 쌩 고생을 하셨잖아요. 맞아요. 네. 그러면서 이제는 <laughs> 네. 어느 정도 경제적 자유, 네. 그다음에 이제 시간도 널널해지셨잖아요. 네. 시간 많이 생겼죠. 음, 네. 어때요? 이게 이제 직장 음. 이렇게 내가 그냥 네. 진짜 그렇게 고생하다가 네. 이제 직장은 내 영혼까지 가둬 놓아야 네. 한 달에 그 월급이라는 걸 받을 수 있는 거죠. 어때요, 지금? 그니까 러 뭐, 직장을 다닐 음. 때에서 제가 뭐 창업을 처음부터 하려고 했던 것도 아니었어요. 음. 어쩔 수 없이 취업을 재취업을 해보려고 했는데. 아, 어, 재취업을 하... 하려고 했지. 그러면 처음에는 어. 이제 경매를 하면서도 재취업을 해보려고 했는데, 음. 30대 중반에 넘어가다 보니까, 음. 제가 선택할 수 있는 범위도 많이 없고, 네. 또 특별히 또 제가 뭐 다른 일을 할수 있는 것도 없었고, 음. 막막한 상황에서 어쩔 수 없이 창업을 해야 되는데, 음. 그게 이제 어떤 걸 하면 좋을까라는 생각이, 어 제가 제주도로 갔다 왔었잖아요. 네. 그때 제가 가장 크게 느꼈던 게 가족과 시간이었어요. 가족과 시간. 네. 음. 고시원은 그 안에 시간과 현금이라는 음. 시간과 현금이라는 흐름이라는 두 마리 토끼가 있었단 말이에요. 네. 음. 그래서 제가 고시원 창업을 시작하게 된 겁니다. 대부분 직장인들이 이걸 네. 꿈꾸고 있어요. 네. 그래서 방법은 이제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한 내가 1억에서 한 2억 사이로 뭔가 이제 창업을 도전하신 분들은 네. 다른 대안이 없다면 이제 고시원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제 고시원 하시면서 네. 뭐 어려운 점도 있지만 가장 좋은 점은 뭐예요? 가장 좋은 점이라고 네. 하면은 직장을 다닐 때는 제가 어 가족을 위해서 일을 한다고 입버릇처럼 얘기를 음, 하면서도. 위해서, 네. 네. 정작 가족이 바쁠 때는 음. 일이 바빠서 갈수 없다라는 음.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그죠. 사실 말에 어폐가 있는 거예요. 음. 지금은 이제 가족 일이라면 음. 음, 당연히 음. 무조건 일 순위 마치고 그래서 이 시간을 제가 움직일 수 있는 것이 음. 직장 생활이랑 지금이랑 가장 달랐습니다. 네. 네. 어찌 보면 이제 우리가 직장 다니고 또뭐 자영업을 하든 사업을 하든 네. 그 목표는? 돈을 많이 벌어서 우리 가족 네. 잘 먹고 잘 살게 하려는 목표는 다 같은데 네. 어, 그게 너무 긴 거죠. 음, 그러면서 그 소중한 시간 내 아이들, 아내, 또 양가 부모님 시간을 다 포기하고 사는 거잖아, 그죠? 아내 분이 많이 좋아하시겠어요, 요즘에는? 음, 뭐뭐 고시원 일을 처음에 할 때는 당연히 배우자분이 계시다면 두려워하실 거예요, 똑같이. 그렇죠. 반안된다켰어 처음에는. 예, 반대도. 처음에는 그랬죠. 음. 어, 근데 지금 뭐 제가 뭐두개 한다거나 그러면, 음. 다른 업종은 안 돼도, 보시원은 찬성을 해요. 음. 그래요. 어. 네, 왜냐면 거기에 대한 시간이 얼마나 생겨나고 있는지, 음. 처음에는 좀 힘들지만, 그런 과정들 하면서, 제가 이제, 이제, 이제 아이가 다섯 살 됐거든요. 네. 네. 유치원을 가면은, 제가 뭐 일주일에 월화수목금 중에 거의 네다섯 번다 등원을 하고 나와요, 저는. 그래요. 오. 네, 저녁은 좀 일이 있어서 늦게 들어가더라도, 아침엔 제가 손들어주고 이제 버스 타는 거 보고 하는데 최고의 아빠였나요? 그렇게, 그렇게 살아야 <laughs> 네, 되는데 정말 아이하고 그렇게 네, 살아야 되는데 네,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때 저는 이제 어쨌든 고시원을 뭐 음. 코로나 이전에 시작해서 지금 코로나의 가정까지도 계속 하고 있을 때뭐 아빠가 아이 등원 시킬 때뭐 사실 뭐 반바지에 반팔티 입고 음. 뭐 이렇게 나가잖아요. 네. 그렇게 매일 월요일날 나오고 뭐 화요일날 음. 나오고 어떤 날은 고시원 갔다가 <laughs> 하원할때또4시에또 학원도 음. 하고 수목금 나가니까 음. 이제 그 친구, 네. 그 아들, 친구, 할아버님이 등하원을 시켜주셨는데, 음. 아내한테, 혹시 남편이 백수냐. <laughs> 그래요. 어, 일을 안 나가는 것 같다. 음. 네, 음. 네, 그래서 뭐, 한참 네, 웃었던 적이 있네요. 음. 네. 우리 이제 단일 TV 시청자분들이 대부분 이제 40대, 50대이고 이미 퇴직을 했거나 준비 없는 퇴직 했거나 네. 또 퇴직을 이제 임박한 분들이 많아서 어, 굉장히 불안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아래로는 아직 자식들이 다안 컸잖아요. 그렇죠? 네. 다 뭐 학비며 결혼자금 대야 되고 음. 또 우리 정도 나이 되면 부모님이 다 연로 하세요 70 80대 이기 때문에 또뭐병 간호비 부터 해서 많은 돈이 또 들어가죠 뭐 생활비 나 용돈도 보내야 네, 되고 네. 근데 정작 본인들의 은퇴준비는 전혀 안돼 있어요 이제 삼중거죠 음. 아, 그런 분들이 많이 있는데 네. 이런 분들에 의해서 마지막으로 힘이 되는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어떤 새로운 도전을 할 때는 음. 그만큼 엄청난 용기가 필요할 거라고 음. 생각이 들어요. 그죠 네. 네. 그리고 뭐 흔히 하는 얘기지만 음. 쉽게 돈 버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음. 근데 음. 저도 전혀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갈 길을 잃은 상황에서 음. 어, 하나에 대한 부분이 음. 무조건 어, 잘돼야 음. 된다. 음. 어, 가장으로서 뭐 또한 여자의 또 남편으로서 네. 아이 아빠로서 음. 어, 무조건 잘되겠다는 그 간절함이 음. 저한테는. 분명히 있었었어요. 음, 간절함이요. 네, 그래서 뭐 고시원에 사실 음. 뭐 처음 고시원 할 때는 뭐비 온다고 자고, 눈 온다고 음. 자고, 춥다고 자고, 덥다고 음. 자고, 제가 고시원을 운영하는 사람인지 음. 아니면 제가 고시원 살고 있는 원생인지 헷갈릴 정도로 그렇게 많이 간절하게 했었거든요. 음, 네, 그런 바탕을 가지고 했었기 때문에 음. 그 간절함 용기가 분명히 좋은 음. 어, 결과로 올수 있다고 음. 믿으니까, 네, 그렇게 한번. 원하시는 바가 있으면 네. 예, 꼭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저는 네. 이 말씀을 남기고 싶어요. 남들이 했으면 나도 할수 있다. 아이라 네. 남들이 했으면 나는 더 잘할 수 있다. 아, <laughs> 우리 시점도 네. 우리 네. 고시원 킹님보다 네. 훨씬 더 잘할 수 있으니까요. <laughs> 아, 계속해서 시청하면서 이거 외에도 또 다른 투자도 있으니까요. 여러 가지를 보고 나하고 결이 맞는 걸 찾아서 인생이 막을 준비하시기 <laughs> 바랍니다.